<clears throat> 6번에 1번. 소유자는, 자, 물권적 청구권이 3개가 있었어요. 반환 청구권, 방해 제거 청구권, 방해 예방 청구권. 그런데 느닷없이 방해 제거 비용, 방해 예방 비용 청구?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이거 틀렸지. 옳은 지문이죠. 그 다음에 2번. 불법 원인으로 물건을 급여한 사람. 불법 원인 급여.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3번. 소유자는 갑, 소유물. 이거를 을이 불법 점유했어요. 그거를 승계인에게 넘겨줬어요. 자, 소유물 반환 청구권은 침탈 여부, 승계인이 포괄인지 특정인지 선인지 악인지 이런 거 따진다, 안 따진다? 안 따지니까 갑은 소유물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3번 틀렸어요. 자, 4번이 문제입니다. 이거 아주 아주 어려운 건데요. 요런 경우가 있어요. 갑소유 땅에요. 을이 이거를 불법 폐기물을 매립을 시켰어요. 나중에 갑이 건물 지려고 봤더니 자신도 모르는 불법 폐기물이 우글우글 쌓여 있어요. 그래서 갑이 토지 소유권이 방해를 당하고 있어요. 그렇죠? 따라서 갑은 방해 제거 청구할 수 있죠. 그래 안 그래요? 자, 이때 방해 제거 청구, 불법 폐기물을 치워라. 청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갑이 을에게 네가 갖다 몰래 묻은 불법 폐기물을 치워라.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예요, 우리 판례가. 왜냐하면 우리 대법원은요, 을이 불법 폐기물을 매립하는 행위, 이게 방해래요. 이게 방해행위, 이게. 그러니까 갑은 방해 제거를 청구하는 게 무슨 뜻이냐? 더 이상 묻지 말아라. 이게 방해 제거 청구예요. 더 이상 묻지 말아라가. 그럼 이 묻혀 있는 거를 제거하는 건 뭐냐? 폐기물을 처리하는 거. 이미 매립되어 있는 폐기물을 처리하는 건 뭐냐? 이건 손해배상의 영역이래요. 뭐의 영역이라고요?
그러면서 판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게 방해행위라 그랬죠. 방해행위의 결과라고 말을 해요. 방해행위의 결과물은 방해 제거 청구의 상대 객체가 아니라 뭐의 객체? 손해배상 청구의 객체라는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판결을 할까요? 갑이 을에게 폐기물 처리하라 그러면 안 하고 도망다녀요, 을이. 예? 더 이상 폐기물을 매립하지 못하게 막을 수는 있죠. 펜스 쳐서. 근데 이미 묻혀있는 걸 치우라 그러면 안 치워요. 을은 도망다니면서. 그러니까 갑은 치워라가 아니라 네가 치우고 손해배상으로 가라 이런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읽어볼게요. 소유권에 기초한 방해 제거 청구권은 현재 계속되고 있는 방해 원인, 이거 매립하고 있는 거, 이게 원인이에요. 이거 제거에 국한할 뿐 방해의 결과 제거를 내용으로 하지 않는다. 방해 결과 제거는 방해 제거 청구의 영역이 아니라 무슨 영역? 손해배상 청구의 영역이다. 아시겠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5번 소유자가 소유권을 상실하게 되면 뭐도 상실해요? 물권적 청구권도 상실하고 있지. 따라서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없다. 이렇게 되겠지. 옳은 거 1번. 7번 소유권이 소멸시에 걸리지 않으니까 물권적 청구권도 소멸시에 걸리지 않았겠죠. 2번 불강력적인 경우에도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으니 귀책 사유는 요건이 아닐 것이고요. 3번 방해하고 손해는 구별되죠. 아까 방해는 매립하는 행위, 손해는 매립되어 있는 폐기물 이렇게 구별된단 말이죠. 4번은 또 나왔네요. 임차권은 채권이고 물권적 청구는 없고 임대인은 물권적 청구권을 대위 행사하고 이렇게 되겠죠. 5번 유치권자. 유치물 반환 청구권 없죠. 점유물 반환 청구권 있죠. 다시 한번 유치권이 침해되면 동시에 뭐도 침해된다? 점유권도 침해된다. 그래서 점유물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